Hello everybody. Thank you very much for joining me today. 진짜 영어 실력을 위로 올려주는 위준성 쌤입니다. 네. 네, 영어 면접 유용한 표현 영면유 오늘 백삼십일 번째 왔습니다. 조금 어려운 표현이거든요. 결론은 뭐뭐가 된다. 결국에는 뭐뭐가 중요하다. 결론은 뭐다. 물론 이전 영상에서 여러분 The bottom line is that 이런 표현 제가 알려드렸었어요. 근데 오늘은 조금 다르게 갑니다. 바로 it comes down to입니다. 다시 한번요. It comes down to. 그 to 이하로 come down 내려온다. 그래서 결국 to 이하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표현이 돼요. It comes down to. 예문 한번 가보겠습니다. In the end, 결국에는요. In the end, it comes down to who is best prepared for the job. 결국은 가장 잘 준비한 친구가 이제 중요한 거겠죠. 가장 준비를 누가 했느냐가 중요하다. It comes down to who is best prepared for the job. 또 하나 할까요, 여러분? Ultimately, it comes down to who wants this job the most. 그래서 아, 누가 이 직업을 가장 많이 원하느냐에 달려있다. It comes down to, 하나 더 할까요, 여러분? It comes down to how much, how much you study English. 네, 그래서 결국에는요, it comes down to how much you study English. 여러분이 얼마나 많이 영어 공부를 하느냐에 달려 있는 거겠죠. 여러분 정말 영어 실력을 높이고 싶으시면 역시 시간과 비례한다. 하지만 이렇게 짧은 영상도 보시면서 it comes down to 좀 오늘 어렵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표현은 여러분, 네, 더욱, 더더구나 이게 댓글로 한번 남겨보시면 제가 꼭 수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It comes down to. 네, 오늘 좀 어려운 표현이지만 결국엔 뭐뭐 한다 써보면 여러분 것이 될 수 있고요. 또 이게 좋은 건 이런 표현을 배웠으면 듣기 할 때도 이제 들릴 수 있을 거예요. Come down to가 좀 들릴 거예요. 결국에는 어떻게 되더라. Alright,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I'll see you next time. Until then, bye bye.